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지하철 탈출 게임. 자, 이게 굉장히 재밌다고 들었습니다. 자, 지하철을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지하철을 왜 탈출하느냐? 그거 보시면 알 거예요. Play now! 예쁜 여성분이 탔어요. 와! 오! 자, 이게, 자, 이제 이렇게 지하철에 들어왔는데, 이제 여성분이 여기서 탈출을 해야 돼요. 근데 굉장히 끼어있죠? 근데 여기서 살아남아야 되는 겁니다. 이제 이걸 누르면서 이제 살아남는 건데, 제가 일단 마우스 보이기 좀 할게요. <coughs> 자, 이제 마우스 보이죠? 자, 여기서 이제 내가 뭔가를 눌러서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뭐야? 자, 얘를 누르면, 아, 아저씨 좀 나와주세요! <laughs> 어, 바로 맞췄어! 야, 옆구리 콕 찌르니까 바로 나가네? 풍선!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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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드랑이 냄새나요, 아저씨! 아저씨! 겨드랑이 냄새, 아저씨! 아, 눌러보자. 이 아저씨 누르면 막 때리는 거 아니야? 아저씨, 저기요! 아저씨 좀 나와주세요. 겨드랑이 냄새, 아우, 지린내, 아우! 자, 누르, 이 아저씨는 안 되는데? 아, 이 아저씨를 눌러도 반응이 없어요. 그럼 뭔가를 찾아야 된다는 건데. <clears throat> 야, 뭔가 없는데? 저기요! 저기 아저씨! 저기요! 야. 뭐야. 껌이다, 껌이다. 풍선껌 맛있게 드세요! 야, 오, 풍! 에, 저기요! 저기요, 껌 하나 더 드세요! 아싸! 빠빠! 저 지하철 문이 열리네. <laughs> 강아지가 들어왔어요. 야, 감자칩 누를 수 있다. 팝콘인가? 뭐지, 이게? 일단 과자가 있는데, 과자를 턱 누르면 강아지가 좋아합니다. 강아지야, 간식 먹자! 간식 먹자! 간식 줄까? 간식 줄까? 간식 줄까? 간식 줄까? 앉아! 앉아! 엎드려! 아니야, 넌 앉아 엎드려 안 해도 돼. 내 말 안 들어도 되니까 저 아저씨 빨리 보내! 오케이, 밖으로 보냈습니다. 저 거미가 생겼는데, 풍선 아저씨, 겨드랑이 냄새 난다니까. 저기요! 저기요! 좀 가야 되거든요? 거미를 눌러볼게요. 거미를 누르면 I'm the Spider-Man! 뭐야? 겁쟁이야? 풍선! <laughs> 바보 같은, 뭐야? 아, 또 이상한 사람도 탔어. 겨드랑이 냄새 아저씨 갔는데, 딱 봐도 굉장히 수상하게 생겼어요, 이 아저씨. 자, 이건 뭐죠? 자, 비둘기가 과자를 먹습니다. 꾸꾸꾸꾸! 비둘기 꾸꾸꾸 밥 먹는다! 오케이, 밥 먹었어. 뭐야, 비둘기들 겁나 많이. <laughs> 아이, 비둘기들한테 소문이 나서 간 거구만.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요? 왜 그래? 이거 뭐야? 깃털. 까추! 뭐야? 야, 방금, 뭐야? 뭐야? 야, 뭐야? 뱀파이어야? 뭐 때문에 나간 거예요? <laughs> 자, 뱀파이어가 됐는데, 박쥐 누르는 건가? 박쥐 안 눌러져요. 이거 뭐죠? 자, 빠따 들고 있고, 자, 여기서 빠따를 들고 있는데, 저기요, 출근길에 바빠 죽겠는데, 절로 가라고!
안 맞는데? 전략하라가! 왜 안 죽어? 야, 카세트 있다. 뭐야? 아이요! 힙합! 락앤롤! 락앤롤! 박쥐 이때 때리면? 박쥐 먹었어! 야, 뭐야, 나가! 시끄러! 빵! 아, 나이스. 자, 이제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뭐야! 치안이야? 어! 치안이야! 치안이야! 뒤에 임종호도 깼어. <laughs> 왜, 누르는 거 없어. 야, 이거 어떡해. 야, 이 사람 어떡해. 살려줘요! 뭐야. 꼬집! 어? 야, 이거! <laughs> 야, 저, 왜, 두 명이 사랑에 빠져서 나가는데? <laughs> 뭐야, 이 아저씨 왜 저래요? 야, 저 아저씨 무협 영화를 너무 많이 봤는데? 뭐 이상한 거 이거 클릭할 수 있는데, 이거 눌러볼까요? 뭐냐? 아저씨, 저기 이상한 거 있어요. 이거, 아저씨, 이거! 뭐야? <laughs> 이게 뭐 샌드위치인가? 샌드위치! 어우, 나갔어. 아, 무사히 출근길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게 끝인가요? 굉장히 쉬운데? 자, 뭐, 일단, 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무사히 이 여성분은 출근길에 탈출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여러분들, 여성분들, 이제 출근길이 되신다면 지하철에서 저처럼만 하시면 쉽게 지하철을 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이상한 겨드랑이 냄새 아저씨랑 뱀파이어랑 치안이랑 뭐 각종 이상한 사람들 등등. 빠빠! 녹화 종료. 다음 편에 만나요!